안녕하세요. 금호동에 살고 있는 약수암 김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결혼을 안 한 여자. 결혼을 꼭 해야 될까요?
결혼을 꼭 해야 된다는 보장은 없지, 그지?
선생님은 다시 태어나시면 결혼을 하실 거예요?
나는 할 것 같아.
아, 그래요?
나는 해.
<laughs> 그래도 하는 게 좋나 보네요.
결혼해가 졸라게 아팠거든. 아우, 씨발, 아우, 막 이러는데 내 인생에 원도 쌓이고 한도 쌓이고 또 씻을 수 없는 아픔도 겪고 다 했잖아, 그지?
네. 네네네네.
근데 결혼은 나는 중요하다고 나는 봐.
아, 그래요?
그렇게 살아봤으니까 한또 서려지는 거고, 또 그렇게 살아봤으니까 원망도 들어가는 거고 하는 건데, 누구나 있잖아, 사람은 있잖아.
음, 음, 네네네.
아픈 거는 싫어한다.
네.
좋은 것만 하고 싶어 하지, 그지?
아, 그쵸. 네.
그렇잖아, 그지?
네네네.
근데 인생은 이 세상에 이제 한번 태어나고 가는 거잖아, 그지?
네네네.
그 희노애락이라 했잖아, 그지?
어,
희노애락을 있잖아.
네.
다 경험을 하고 가는 사람이 복이 많다 이제 했어. 그렇기 때문에 그때 아플 때는 죽을 만큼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웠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또 아무것도 아니거든.
알겠습니다. 네네네.
음,
제가 그래서 오늘 여자 한 분을 가져왔는데 이분은 인생에서 결혼이 필요한지 한번 봐주세요.
음,
한 번도 안 했어요.
음, 음, 음.
불러드려 볼게요.
근데 이 사람도 사주를 이렇게 짚어보잖아, 그지?
네. 네네네네네.
너무 깔끔해.
아, 그래요? 오, 깔끔하다.
너무 깔끔해. 깔끔하면 까칠하지, 그지?
<laughs> 아, 그럴 수 있.
까칠하고 깔끔한 성격이야.
아, 어.
잔정은 없어.
아,
잔정이 없다고.
네네네.
잔정이 없기 때문에 정에 이끌리는 건 없다 이거지.
그렇게 이루긴 쉽지 않아요.
완벽이잖아. 완벽. 완벽이잖아.
원래 그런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아, 태어날 때부터?
완벽. 잔정은 없다.
음, 음,
쌀쌀 맞다. 나의 필요한 것만 거기에 열심히 하고, 필요한 거에 대한 거는 자기가 주어진 거는 열심히 하는데 불필요한 건 하지를 않아.
이성적인 면은 좀 어때요? 그런 면에서.
이성적인 것도 너무 깔끔해. 아니다 싶으면 안 돌아보잖아, 그지?
아,
아니다 싶으면 안 돌아보잖아, 그지? 그렇게 이 질퍽대는 것도 싫어하고, 그렇게 깔끔한 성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무모하게 열정을 가질 필요가 없는 거지, 그지?
네네네. 이 사람 제가 처음에 질문 드려봤잖아요. 결혼을 한 번도 안 했는데 왜 안 했을까요? 안 한 거예요? 못 한 거예요?
안 한 거지.
안 한 거예요?
못한 게 아니라.
아, 그래. 왜 안 했어요?
내가 봤을 때는 외모도 깔끔한 외모를 갖고 있고, 그리고 외모가 깔끔한 외모면 인물이 없는 인물은 아니거든.
아, 그래요? 음,
인물이 이렇게 곱상하게 생겼는 걸로 이래 보이니까 인물이 없는 인물은 아니고 옷 입는 맵시라든지 이런 걸 보면 깔끔하단 말이야.
네네네. 네네. 네.
그지?
어, 네네네.
그러면 정갈한 사람이잖아. 그지? 정갈하다. 이렇게 되는 건데, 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이 남자가 없어서 못 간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마음이 끌리는 사람이 없었던 거지.
아, 그동안요? 어,
믿음으로 확 다가가는 사람은 없었다.
아, 그래요.
내가 이 사람, 우리가 결혼은 사랑도 중요하지만 믿음이 중요한 거거든.
네네. 네네네.
그렇잖아, 그지?
네네.
결혼은 믿음이란 말이야.
어,
내가 이 사람을 믿고 살아야 되잖아.
네네네네.
근데 믿음이 없었다 이거지.
아, 그렇구나. 근데,
내가 봤을 때 주위에 사람은 많았었어.
근데 어떻게 그렇게 한 번도 믿음이 없는,
마음이 끌리지가 않았던 거지, 그지? 아, 내가 이 사람 믿고 가야 되겠다.
어, 네네.
아, 이 사람하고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뭐 그런 마음이 없었던 거지.
그런 게 없었어요? 아, 진짜요? 아, 근데 어떻게 평생 인생을 살면서 그런 사람이 없을 수가 있을까요?
그렇게 만남이 깊이 가지는 못했던 거지.
아, 이 사람 자체가.
깊은 관계를 가지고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뭐 만남을 가졌다든지 그런 건 없이 잠깐 잠깐은 이렇게 만남을 가질 수는 있었는데, 그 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헛점이 보이거나 헛행동이 보이거나 이러잖아, 그지?
네.
그럼 뭐 가차없이 잘라버리는 거지.
올해 이성운은 좀 어때요? 올해? 올해 남자를 못 만나요?
없어. 못 만나.
어, 제가 그러면 사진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이 남자랑도 잘 될 수 없을까 한번 봐주세요.
남자가 지금 힘들 것 같아. 사람은 됨됨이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사람은 일반인이에요.
안 돼. 마음이 안 끌린다니까.
안 어울려요, 선생님 보시기에는.
어울리지. 사람은 괜찮아.
아,
호감은 있을 수는 있지, 그지?
근데 이 여자분이 이 사람을 안 좋아한다는
호감은 갈 수는 있는데 믿음으로 확 다가가지는 못한다 이거지.
네네네. 그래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서.
아, 괜찮지.
어, 이 여자는 남자의 뭘 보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은 나무랄 건 없지, 그지? 까칠해.
좀 외모를 보는 거예요?
다 봐.
다 봐요.
성품도 보고, 성품. 또 남자가 찌질하면 안 돼. 박력 있어야 돼.
아, 진짜.
박력도 있어야 되고, 리더십도 있어야 되고, 또 능력은 기본으로 베이스가 깔려 있어야지, 그지?
네네. 네네네네. 네, 그쵸, 그쵸.
그 베이스가 깔려 있어야 되고, 성품, 천박한 거 이 사람 억수 싫어해.
아,
점잖한 사람.
어,
그 젠틀한 사람을 좋아하는 거지, 그지?
근데 이분에 맞춘 그 사람이
기준치가 엄청 힘든, 까칠하다니까.
기준치가 너무 높다.
까탈스럽다고. 기준치가 엄청 높지.
어, 알겠습니다. 제가 누군지 일단 알려드리고 좀 더 질문해 볼게요. 이분 누군지 모르실 수도 있어요.
몰라, 몰라.
이분 방송인 박소현 씨인데 제가 얼굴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쁘네.
맞아요. 근데 결혼을 한 번도 못했어요. 근데 아까 보여드린 사진은 뭐냐면 프로그램을 하는데 거기서 만난 남자인데 소개팅을 하고 있어요.
이쁘네.
그래서 과연 이 남자와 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를 보려고 했는데 단번에 안 된다고 <laughs> 하셔가지고.
아, 이 사람은 그게 내 그잖아. 얼굴도 요렇게 괴로운 게 예쁜 얼굴이다마는 예쁜 얼굴이고 한데, 근데 이 사람이 자기가 막 잘났다고 했잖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네. 네.
막 그렇게 깝치는 사람은 아니야.
아, 그래요, 또. 그 선은 지키나 보네요, 그래도.
그것도 막 자기가 월등하다, 자기가 잘났으니까 이게 아니야.
네네네.
근데 이 사람 나름대로의 기준치가 있잖아, 그지?
에, 네네.
기준치가, 그지? 그게 성품도 있어야 되고 박력도 있어야 되고, 자기 박력이 있어야 자기를 리드하고 자기를 끌어줄 수 있고 그렇잖아, 그지?
네네네. 네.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자기를 안아줄 수 있고 그렇잖아, 그지?
네네네.
그게 박력적인 남자를 좋아하는 거지. 박력적인 남자.
아니, 그러니까 전 박소현 씨를 보면서 항상 이해가 안 갔어요. 아니, 저렇게 예쁘게 생기고 하고 뭔가 능력도 되는 것 같은데 도대체 왜 안 하는 거야, 도대체 했는데.
근데 너무 능력을 따지진 않아, 이 사람이. 근데 그거는 기본 베이스는 돼 있어야지, 그지?
어, 어,
능력에 대한 베이스는 돼 있어야 되는데 막 그렇게 막 돈의 기준을 갖고 가지는 않는다 이거지.
음.
능력만 있으면 된다, 이거는 아니다 이거지. 그렇게 성품도 있어야 되고 박력도 있어야 되고, 또 남자가 너무 막 이렇게 찌질하면 안 돼.
내년은 어때요, 이 사람? 남자 만날 수 있을까요?
남자는 깔렸다니까.
어,
안 간 거라니까.
결혼은요, 앞으로 할 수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짝은 없다고 나오진 않아. 짝은 있어.
언제 가장 그런 운이 제일 많이 들어올 것 같아 보이세요?
54세? 54세?
몇 년 뒤에요?
그럼 54세면 지금이 이 사람이 53세에서 내년 운세에는 들어오네.
어, 그래요?
만나는 인연은 들어와.
오,
근데 그 남자 인연은 들어오기는 하는데 결혼이라는 목적은 아니지, 그치? 인연 줄은 들어오는 거지, 인연 줄.
그렇구나.
만남은 이어질 수 있고 만남은 시작이 될 수 있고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근데 이 사람이 사람에 대한 경계와 두려움이 많아.
음, 네네네네. 네네네. 네.
사람에 대한 경계와 두려움.
왜 이렇게 경계를 할까요? 그냥 좀,
두려운 거지 뭐.
이 사람,
자기를 딱 인생을 맡기고 있잖아. 맡기기가 힘들어. 사랑은 있지만은 결혼은 믿음이거든.
음,
믿음이 확 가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지.
이 사람 선생님이 그냥 추천 좀 해주세요. 어떤 좀 남자를 만났으면 좋겠는지, 뭐 일반인인지 연예인인지, 뭐 어떤 좀 성격을 좀 가진 사람이
그냥 일반인 사업가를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 사람은요? 어떤 좀 면에서요?
왜냐면 그 나름대로의 자기 관리, 자기 일을 추구하는 사람이잖아, 그치?
네네네네.
자기 일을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면 자기 생활도 많은 사람이잖아, 그치?
네네네. 아,
그렇기 때문에 서로 간에 이 생활에 터치를 안 할 수 있는 것이니까 이 사람은 너무 자기를 집착하면 안 돼.
집착을 하면.
이 사람은 집착하면 압박감이 와버려.
아, 어, 앞으로도 방송을 계속 할까요?
자기를 구속한다고 생각하니까. 방송은 계속해.
일적인 운은 괜찮아요?
이 사람은 자기를 구속하는 거, 구속을 한다 하면 압박감으로 들어와 버리기 때문에, 그러면 마음은 엄청 여린 사람이잖아, 그치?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은 마음이 여리게 되면 거절을 못하는 성미잖아, 그치? 그 애초에 안 만드는 거지, 그치?
네네네. 아, 그런 자체를,
애초에. 애초에 안 만드는 거지. 응.
이 사람이 이 프로그램에 이제 나오고 있어요. 아마 이거 영상이 나갔을 때는 남자를 더 많이 만났을 거예요. 그럼 그 프로그램 안에서 잘 돼서 내년에 잘 될 수도 있긴 하겠네요.
그럴 수도 있지. 내년에 인연을 만나고 만나는 게 있고 만남으로 시작이 될 수 있는 거지.
네. 근데 아까 보여드린 남자는 아니다.
아, 그렇지.
아, 그 다른 사람이 될 수도 있다, 그게.
응, 응.
이 사람 개인적으로 조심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건강이나 뭐 구설수나.
근데 이 사람이 마음을 들여다보니까 사랑의 외로움에 공방이 걸려 있구만.
네.
그러면 사랑의 굶주려 있다는 거거든.
아, 그래요?
그러면 애정기피증이란 말이야.
오,
그러면 사랑의 굶주려 있잖아, 그지?
네네네.
사랑을 지금 하고 싶고 받고 싶어 해.
네.
그 지금 필요한 시점은 맞아.
아,
근데 이 사람 자체가 두려움이 많기 때문에 선뜻 다가가기가 힘이 들어.
네.
마음을 열고 다가가기가. 근데 그것만 조금 열고 조금만 다가가면 좋은데 아마 그거는 쉽지는 않을 거야, 그치?
마음을 좀 열어야 되는데 태생적인 그것 때문에 열 수가 없다는 거죠.
그거는 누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잖아, 그치?
그쵸? 그건 누가
아무리 내가 친절하게 대해주고 아무리 잘해주고 내가 자상하게 뭐 해준다 해도 그 사람 자체가 철통이면 힘이 드는 거거든.
맞아요. 맞아요.
지치게 돼 있고 그런 건데 그것만 좀 시작을 좀 해보시는 게 좋다 이제 보면 되고, 그리고 건강수는 위 쪽으로 있잖아, 그지?
네네.
위염, 뭐 위복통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지?
네. 네네네.
그 위 관리만 좀 해주시면 좋아요.
아,
관리 그것만 관리해주면서 체크를 좀 하면서 가면은 건강에는 큰 위험은 없다 이제 보면 되죠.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